어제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준비하고 있는데 이제 전재호 선교사님으로부터 이제 기도 편지가 메일로 왔습니다. 제가 받자마자 읽어보고 그다음에 여러분께 보내드렸습니다. 그 기도 편지에 있는 사진이에요. 그래서 우리 막내도 많이 큰 것 같아요. 그죠? 갓난아기였었는데 네팔에서 태어나서 이제 보니까 그 기도 편지 읽어보니까 캐나다에 지금 계시죠? 근데 벌써 안식년이 1년이 이제 다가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마음을 준비하고 선교지 이제 네팔로 다시 들어갈 채비를 한다는 소식을 보았습니다. 저는 이제 편지를 읽으면서 전재호 선교사님의 마음이 어떨까 그런 마음을 헤아려 보았습니다. 사실 캐나다는 네팔과는 전혀 다른 그런 선교지, 비교적 좋은 환경 속에서 1년 동안 사시다가 자녀들과 함께 이제 다시 이 네팔은 불교권이지만 샤머니즘이 섞여 있는 그런 불교이기 때문에 굉장히 영적으로 혼탁한 나라죠. 다시 그 네팔로 돌아간다는 생각을 했을 때 마음이 그렇게 쉽지는 않겠다라는 생각을 가졌는데요. 왜냐하면 이제 자녀들이 누구나가 그렇지만 자녀들이 좀 더 좋은 환경에서 키우고 싶고 또 본인이 하는 학업도 좀 더 하고픈 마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생각보다는 하나님의 그 부르심에 순종해서 다시 뭐 정확한 건 모르겠지만은 자녀들도 다 데려가려고 이렇게 하시는 것 같은 뉘앙스를 좀 받았거든요. 그래서 그 네팔로 다시 돌아가려고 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참 순종하는 그의 모습 속에 하나님께서 참 기뻐하시겠다라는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선교사의 삶뿐만 아니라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는 바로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한 순종입니다. 그 길이 아무리 험해 보여도 우리가 순종하며 나아갈 때 그곳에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 아브라함의 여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는 길이 과연 어떤 길인지, 그리고 그 길 가운데에 어떤 일들이 기다리고 있는지 그런 것을 깨닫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오늘 읽은 본문의 사건은 아브라함과 그의 조카 롯이 이제 헤어지는 그 사건이 있고 나서 바로 일어난 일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창세기 보면 13장 14절 15절에 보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오늘 읽은 말씀 속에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이런 말씀하시거든요. 근데 우리가 여러분이 그 아브라함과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으로 임할 때를 여러분이 유심히 잘 읽어보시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말씀할 때는 정말 특별한 경우에만 말씀하세요. 그냥 수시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아니고. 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땅에 대한 약속 그리고 자손에 대한 약속을 하신 걸까? 그러니까 티끌을 세워보라. 티끌을 세워볼 수 있을진데 너의 후손들을 셀 수 있다. 이 말은 뭐냐면 너의 후손이 셀 수 없을 정도로 많게 될 것이다. 그런 의미죠. 자, 왜 하나님께서 이 상황 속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는가? 그것을 우리가 이해하기 위해서는 바로 아브라함의 이전에 앞선 여정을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처음에 말씀하신 내용이 우리 12장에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앞에 보면 13장 말고 12장 1절에 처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는 것이 12장 1절 2절에 기록이 되어 있어요. 거기 뭐라고 되어 있냐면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이게 처음 말씀하신 거예요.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이게 처음으로 말씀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첫 번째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이제 그의 고향 땅 갈대아 우르를 떠나라 하신 말씀이 첫 번째 말씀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말씀하신 것이 어디에 기록되어 있냐면 12장 7절에 있어요. 그건 뭐냐면 이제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먼 길 여정을, 여러분의 지도를 보면 굉장히 가나안까지의 여정이 굉장히 먼 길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아브라함이 길을 떠나서 드디어 가나안 땅에 들어왔는데 처음 자리 잡은 땅이 어디냐면 세겜 땅이에요. 세겜 땅. 그 세겜 땅에 도착했을 때 하나님께서 두 번째로 말씀하세요. 그 말씀이 12장 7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이게 두 번째 나타난 거예요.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 그리고 오늘 읽은 말씀이 세 번째 나타난 거예요. 세 번째 말씀하신 거예요.
하나님은 아무 때나 나타난 게 아니라, 그러니까 나타났다는 것은 말씀으로 임했다는 거죠. 정말 아주 중요한 시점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것을 알 수가 있죠. 첫 번째는 고향 땅을 떠나라고 하신 그 시점이었고, 두 번째는 바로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와서 세겜 땅에 도착했을 때 하나님이 말씀하셨고, 오늘 세 번째, 첫 번째, 두 번째는 우리가 굉장히 중요한 타이밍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오늘 세 번째, 왜 이 시점에서 과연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가? 그 의미를 우리는 오늘 말씀 속에서 좀 깨달으려고 그래요. 자, 왜 하나님은 이 시점에서 세 번째 나타나셔서 말씀으로 임했는가? 그것은 이 두 번째 말씀 이후에 아브라함의 여정을 우리가 살펴보면 왜 하나님께서 그때 이 시점에 나타났는가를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하나님이 말씀하실 시점과 세 번째 지금 오늘 말씀하신 시점 사이에 과연 어떤 사건이 있었는가? 가장 중요한 사건은 뭐냐면 아브라함이 가족들을 데리고 어디로 가냐면 애굽으로 가요. 왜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을 떠나서 애굽으로 가게 된 걸까요? 자, 그 이유를 우린 12장, 창세기 12장 10절에서 우리는 알 수 있어요. 12장 10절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냐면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습니다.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분명히 갈대아 우르에서 떠나라. 내가 약속한 땅으로 너를 보낼 것이다. 이렇게 해서 드디어 그가 세겜 땅에 도착했고 이제 그 땅에 머물러서 살아가려고 했는데 그 땅에 뭐가 있었다고요? 기근이 들었어요. 여러분, 아브라함의 고향 땅은 가나안 땅과 비교했을 때 어느 땅이 더 살기가 좋은 땅일까요? 가나안 땅이 정말 갈대아 우르보다도 더 좋은, 우리가 소위 말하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그러니까 정말 가나안 땅이 갈대아 우르보다도 더 좋은 땅이었을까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갈대아 우르는 매우 비옥한 땅이었어요. 왜 그러냐면 바로 유브라데스 강과 티그리스 강이 두 강이 만나는 지점이에요. 그래서 강이 만나는 지점에 보통 삼각지 평야라고 여러분이 지리 시간에 기억날 거예요. 그곳에는 물이 만나는 곳에선 그 땅도 우리 이스라엘 땅과 비슷한 그 건조한 땅이었어요. 사막과 같은 땅이지만 그런데 거기는 큰 강이 물줄기가 만나는 땅이었기 때문에 물이 풍부해요.
사막이라도 물이 풍부하면 그 땅이 농사를 짓기에 너무 좋은 땅이죠. 그러니까 갈대아 우르는 정말 좋은 땅, 사람이 살기에 너무 좋은 곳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곳에 사람들이 물이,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물이 있는 곳이 잘 사는 나라, 잘 사는 나라, 물이 풍부한 나라가. 그래서 물 자체가 생명입니다. 살아갈 수 있는. 그래서 물을 가지고 있는 국가가 잘 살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지역은 문화가 발달하고 그와 함께 꽃이 문명으로 꽃을 피우게 되는 거죠. 발달된 문명이 꽃을 피우게 됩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풍요로운 삶을 살게 되고 거기에 큰 성을 짓고 그 물을 지키기 위해서 성을 짓고 외부의 침략을 막는 그런 큰 문명이 발달하게 돼요. 그런 배경 속에서 아브라함은 살았어요. 근데 그 땅을 버리고 미지의 땅으로 떠난다는 것은 사실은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그건 고생길이에요. 고생길. 잘 살고 있는데, 너무 좋은 땅인데, 너무 문명이 발달된 지역인데 거기를 떠나서 알지 못하는 곳으로 간다는 것은 고생길입니다. 고생길. 이민자의 삶을 산다는 것입니다. 그런 줄 알면서도 아브라함은 그 길을 떠났죠. 왜 그렇습니까? 처음으로 나타나신 하나님의 그 음성을 듣고 그 약속을 믿고 떠난 거예요. 그 말씀만을 믿고. 우리가 믿음의 여정을 떠난다는 것은 아브라함이 길을 떠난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믿음의 길은 안전하고 안락한 삶을 추구하는 길이 결코 아닙니다. 그 길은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걷는 길이에요. 안정된 농사를 짓는 집에서 사는 길이 결코 아니에요. 유목민처럼 하루하루 마실 물을 찾아 장막을 치는 나그네와 같은 삶입니다. 그 삶이 고달프지만 유목민의 삶을 사는 이유가 뭐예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약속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안락한 삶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믿고 순종할 때 하나님은 그 약속에 대한 강한 확신을 주십니다. 그걸 믿고 사는 거예요. 자, 그런데 오늘 아브라함을 보면 그 두 번째 그 응답과 세 번째 응답 사이에 아브라함은 그 약속보다도 생존을 위한 삶에 의지하기 시작했어요.
왜 아브라함은 물이 넉넉한 북쪽 지역에 자리를 잡지 않았을까요? 가나안 그 땅 속에서. 그러지 않고 유다 광야에 가까운 남쪽으로 자꾸 내려가요. 12장 9절에 보니까 창세기 12장 9절에 뭐라고 돼 있냐면 점점 남방으로 옮겨갔더라 이렇게 표현돼 있어요. 왜 자꾸 아브라함은 점점 남방으로 옮겨갔나? 가나안 사람들 입장에서 아브라함은 외부에서 온 이방인이었습니다. 이민자였어요. 가나안 사람들은 결코 아브라함을 호의적으로 대하지 않았어요. 물이 발견되는, 우물이 있거나 물이 발견되거나 요단강 근처라든가 이렇게 물이 풍부한 지역에는 토착민들이 그 물을 먼저 쟁취하고 그곳을 지키기 위해서 성을 쌓고 외부인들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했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외부인이기 때문에 그 토착민들, 가나안인들에게는 배척받는 존재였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가능하면 그 토착 세력들과 충돌을 피해서 비교적 안전한 지역을 찾기 위해서 남쪽으로 점점 내려간 거예요. 왜냐하면 남쪽에는 토착민들이 살지 않기 때문에. 왜 그렇습니까? 물이 부족한 지역이에요. 그러니까 토착민들도 알아요. 거긴 살기 힘든다는 것을. 근데 아브라함은 그 토착민들과의 마찰이 너무 괴로웠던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래도 비교적 저 사람들의 간섭받지 않고 마음 편하게 내가 살 수 있는 그 지역을 찾다 보니까 조금 건조한 땅이라도 남쪽으로 남쪽으로 내려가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의 그 강우량을 나타내는 그 지도거든요. 오른쪽에 있는 그림이. 여러분이 그 아브라함이 결국 어디까지 내려갔냐면 저 이렇게 파란색 아주 연한 거 말고 바로 위에 도시가 걸쳐 있는 데가 브엘세바예요. 브엘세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최종적으로 내려간 그 땅이 브엘세바까지 내려갔어요. 그러니까 그 브엘세바를 넘어가면 거기는 더 이상 강우량이 너무 적어서 목축, 농사가 아니라 목축 자체를 할 수 없는 건조한 땅, 네게브 사막 쪽이에요. 근데 그 마지노선이 바로 브엘세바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그 브엘세바까지 내려간 거예요. 자, 그런데 그곳에 마저도 지금 평균 강수량이 일반적으로 1년에 내리는 비가 어느 정도 내릴 때 저런 거지만 오늘 성경의 기록처럼 완전히 기근이 들게 되면 저 라인이 북쪽으로 한참 북쪽으로 올라가요. 그러면 사막과 같은 그런 기후가 돼버려요. 사람과 목축이 살 수 없는 땅이 돼버려요. 사막과 같은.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결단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기서 더 이상 있다가는 죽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마음을 먹은 거죠. 그래서 결국은 그가 북쪽으로 가면은 가나안 토착인들이 있으니까 그들과 마찰을 받기는 싫고 차라리 타국으로 이주를 또 가자. 이민자의 삶을 살자. 결정한 것이 애굽으로의 이민길을 택한 거예요. 근데 이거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한 거예요? 결코 그렇지 않아요. 그냥 자기가 생존을 위해서 자기와 가족들, 딸려있는 식구들을 생존, 목축, 딸려있는 가축들의 생존을 위해서 그가 아브라함이 결정을 한 겁니다. 애굽도 건조한 땅이었지만 그런데 거기는 뭐가 흘러요? 나일강이 흘러요. 그리고 심지어는 거기는 곡식을 이모작을 할 수가 있는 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물과 먹을 것이 풍부한 곳이 바로 애굽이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의 고향 갈대아 우르와 비슷한 너무나도 흡사한 땅이었어요. 그러니까 인간적으로 아브라함은 그 애굽 땅으로 가기로 선택을 한 거죠. 그래서 그 땅에서의 풍족을 누리기 위해서 아브라함은 심지어 어떻게 해요? 자기의 사래 아내를 바로에게 팔아버려요. 엄청난 과오를 저질렀죠. 이게 얼마나 어마어마한 일입니까? 하나님의 시점으로 보면 아내인 사라를 이집트의 바로에게 여인으로 준다는 것은 이건 엄청난 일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라를 열국의 어머니로 작정하셨거든요. 그의 태를 통해서 누가 납니까? 이삭이 태어나요. 나중에. 그거를 보시고 열국의 어미로 작정하셨는데 아브라함이 생존을 위해서 애굽 땅에서 뭔가 생존을 위해서 자기의 아내조차도 바로에게 팔아버리는 그런 엄청난 잘못을 저질러 버리고 맙니다. 그때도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지 않았어요. 오히려 누구에게 나타났습니까? 바로에게 나타났어요. 바로에게 엄청난 경고를 하죠. 그리고 그 아내를 취하기 전에 나타나셔서 그 여인은 남편이 있는 여인이다 라는 걸 알게 하고 아브라함에게 다시 돌려주면서 하나님은 애굽 왕 바로를 통해서 아브라함을 꾸짖게 됩니다. 그때도 아브라함에게 절대 하나님께서 말씀하지 않았어요. 아브라함은 정말 혼쭐이 나죠. 애굽 왕으로부터 야단을 맞았으니 얼마나 혼쭐이 났겠어요. 결국은 어떡합니까? 다시 가나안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가나안에 다다랐을 때 제일 먼저 일어난 사건이 바로 롯과 자기의 조카 롯과 그 우물 때문에 그 헤어지는 사건이 발생하게 된 거예요.
자, 아브라함은 애굽에서의 그 경험을 통해서 다시 한번 인간적으로 물을 쫓아와서 생존을 위해서 했던 자기의 과오를 회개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다시 깨닫게 된 거예요. 죽고 사는 문제가 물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것을 아브라함은 깨닫게 된 것이죠. 그 믿음의 결과가 뭡니까? 그 믿음은 반드시 행위를 통해서 나타나게 돼 있거든요. 그 행위가 뭐냐면 창세기 13장 9절 11절에 그 믿음의 행위가 나타납니다. 거기 뭐라고 기록되어 있냐면 롯과의 대화 속에서 13장 9절에서 11절에 보니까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내 앞에서는 아브라함이 조카 롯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먼저 제안을 하는 거예요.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내가 좌하면 내가 우하고 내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뭐가 넉넉하다고요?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애굽이 얼마나 풍요로운 땅이었는지 여기서도 비유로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무엇을 따라간 거예요? 롯은 물을 따라간 거예요. 마치 아브라함이 기근이 되었을 때 물을 따라 애굽으로 갔던 것처럼 롯도 물을 따라 소돔과 고모라 땅을 선택한 거죠. 그래서 그러므로 롯이 요단 온 지역을 택하고 동으로 옮기니 그들이 서로 떠난지라. 동쪽으로 요단강 쪽으로 있는 그쪽으로 소돔과 고모라 땅으로 선택했으니까 이제 아브라함은 그 반대쪽인 건조한 땅 헤브론 건조한 반대쪽을 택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이게 바로 믿음의 행위입니다. 롯은 뭐를 선택했어요? 물을 보고 땅을 선택했지만 아브라함은 뭐를 선택한 거예요? 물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믿음, 약속을 의지하고 롯에게 그것을 우선권을 준 거예요. 하나님은 이렇게 믿음으로 향한 아브라함에게 그때서야 비로소 세 번째 나타나신 거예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이 세 번째로 말씀하신 거예요. 이게 그 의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갈대아 우르를 떠날 때 하신 그 약속의 말씀을 다시 상기시키는 거예요. 근데 그냥 상기시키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읽었던 말씀처럼 너가 바라보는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땅을 보여주면서 그 약속을 상기시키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전에는 그 땅을 보지 못했을까요? 아니요. 전에도 봤어요. 그러나 이제 달라졌어요. 아브라함은 달라졌어요. 약속을 믿는 거예요. 항상 보았던 땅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그 동서남북으로 볼 때 그 땅을 차지하며 살아가는 티끌만큼이나 어마어마한 그의 후손들이 그 땅을 더 이상 토착 세력들의 눈치를 보지 않고 마음껏 땅을 누리고 살아가는 그의 후손들을 믿음의 눈으로 그 땅을 바라보면서 보고 있는 거예요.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그는 여전히 유목민과 같은 삶을 살고 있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그는 이제 확신했습니다. 언젠가 그 가나안 땅을 그의 후손들이 차지하고 다스리게 될 것을 믿었던 거예요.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성취가 되었어요. 물을 보고 땅을 선택했던 롯은 어떻게 됐습니까? 결국 모압과 암몬, 오늘날의 모압과 암몬이 남아있나요? 모압과 암몬 족속의 조상이 되었죠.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순종했던 아브라함은 어떻게 됐습니까? 바로 이스라엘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그의 후손들이 12지파를 형성하게 되었고 유다의 혈통에서 다윗이 나왔고 그 이후에 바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나게 된 거예요. 이스라엘의 땅의 회복은, 하나님의 아브라함에게 약속했던 그 회복은 지금 현재도 2023년 지금 살아가는 지금 현재도 그 약속은 계속 성취되고 있어요. 우리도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 제가 그 온누리교회 하영조 목사님, 우리 박성모 집사님의 뭐 작은 아버님 되시죠. 우리 하영조 목사님께서 살아계실 때 이제 이런 말씀을 하신 것을 제가 기억합니다. 왜 온누리교회는, 다른 교회들은 많은 문제들이, 큰 교회들이 문제들이 있잖아요. 근데 온누리교회는 한 번도 그런 문제가 한 번도 발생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런 질문을 했대요. 목사님 교회는 어떻게 해서 그렇게 아무 문제, 한 번도 그런 큰 문제도 없이 계속해서 이렇게 부흥을 하는 것입니까? 라고 질문을 했을 때 하영조 목사님이 곰곰이 생각해 보셨대요. 왜 그럴까? 왜 우리 교회를 하나님이 이렇게 축복해 주시는 걸까? 했는데 대답을 하셨어요. 답을 찾았대요. 그 답을 말씀하시기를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바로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한 선교에 온누리교회가 힘을 썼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억하시고 우리 교회를 축복해 주셨다는 거예요. 온누리교회가 바로 이스라엘 회복의 선교를 가장 먼저 한국교회에서 시작을 했을 뿐만 아니라 지금도 왕성하게 하고 있는 교회가 온누리교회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어떤 축복을 하셨냐면 12장 3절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창세기 12장 3절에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이런 약속을 해주셨어요. 이거를 문자적으로 받을 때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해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자들을 하나님은 축복해 주십니다. 우리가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해 기도하는 것은 특별히 종말을 준비하는 그리스도인의 바른 자세예요. 물론 우리가 이스라엘의 회복이라고 그랬을 때 그들이 어떤 일부 이스라엘의 정치인들이 말하는 시오니즘에 입각한 어떤 이스라엘 국가의 회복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것은 바로 2000년 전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선포하셨던 하나님 나라의 회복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복음이 이방인들에게 이제 돌아서 이제 이 유대인들의 회복, 유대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그런 종말의 때에 그런 일들이 일어날 거라고 분명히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그때가 온 거죠. 이스라엘을 축복해야 됩니다. 이스라엘 회복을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복을 받는 비결이에요. 우리는 모두 광야의 길을 걷고 있는 유목민들입니다. 그 길은 고달프지만 그 길은 바로 약속을 믿고 가는 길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연약해서 아브람처럼 생존을 위해서 물을 쫓을 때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경고할 때 우리는 분별해서 정신을 바짝 차리고 약속의 길로 돌아서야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더욱 분명하게 약속의 길 그 끝에 있는 풍성한 은혜를 깨닫게 하십니다. 믿음으로 행하시기 바랍니다. 죽으면 죽으리라 믿고 나갈 때 하나님은 놀라운 반전으로 다시 살게 하는 기적을 이루게 하십니다. 만약에 기근이 들었을 때 아브라함이 죽으면 죽으리라 그렇게 버텼다면 하나님은 바위를 터쳐서라도 물을 공급해 주셨을 거예요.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는 놀라운 축복을 하나님은 믿는 자에게 허락해 주십니다. 하루하루가 힘들더라도 일용할 만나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의 힘으로 버티시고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우리의 구체적인 삶 속에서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몰라요. 하나님은 우리를 날마다 도와주십니다. 도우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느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순종할 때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우리를 도우십니다.
약속을 믿고 아브라함처럼 약속을 믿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실 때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약속했던 그 축복을 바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께도 그 가문과 그 자녀들에게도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브라함은 너무나도 사람이 살기 너무 좋은 그런 비옥한 땅에서 살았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그 약속을 믿고 그 살기 좋은 땅을 버리고 유목민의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들도 이 땅에 사는 것이 유목민과 같은 장막을 치며 나그네와 같은 사는 삶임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그 삶이 약속의 삶임을 우리가 믿을 때 하나님은 우리의 이 여정 가운데 동행해 주실 뿐만 아니라 그 약속의 끝에 하나님께서 놀라운 축복으로 우리에게 정말 상상할 수 없는 놀라운 축복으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브라함을 축복하는 자에게 복을 주신다고 하셨고 저주하는 자를 저주하리라. 너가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약속을 믿고 살았던 아브라함처럼 우리들도 하나님의 주님의 약속을 믿고 이 믿음의 여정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걸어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은혜를 더해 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랑의 손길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끝까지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